그 닉네임이랑 판 알려주세요. 그럼 구일삼이면 그냥 관전 억바인데? 아니, 관전 억바가 아니라 이제 보면서 뭘 잘했는지 이제 분석해줘라 약간 요런 거 아닌가? 뭐 그것도 이제 저 돈 받고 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지금 도화, 도화씨가 제일 높나? 카타 점수? 오케이, 가봅시다. 그럼 제 그 생각대로, 그니까 이거는 근데 어차피 이 그 저분이 카타 좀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도 마스터, 마스터 정도는 충분히 되는 분이어서 나름 이제 자기만의 그, 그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저였으면 이런 식으로 했다나 서로 이제 생각 좀 주고받는 식으로 해볼게요.
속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방, 도방이면 그냥 그건가? 에이피 가는 건가? 에이피 가네. 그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전멸 점화는 심파 가려고 할 때만 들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심파가기 나쁘지 않은 판이어서 이게 지금 보면 일단은 심파가기 나쁘지 않은 이유가 첫 번째로 케넨에다가 세주아니의 라칸이죠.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상대, 상대방 애들이 헤르메스를 가기가 되게 편해져요. 되게 편해지는 것도 있고, 웬만하면 헤르메스를, 그러니까 이제 뭐 공속신 가야 되는 자야나 뭐 아니면 뭐 쿨감신이 뭐 필수거나 이제 뭐 필수 신발이 있는 게 아니면 웬만하면 헤르메스를 갈 거거든요. 그럼 이제 헤르메스를 가는 것만으로 일단은 되게 카타 입장에서는 좀 그 마저에 대한 부가, 부담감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헤르메스 하나만으로도 데미지가 충분히 많이 막혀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그것 때문에 차라리 이제 에이피 데미지가 아니라 에이디 쪽으로 가는 것도 이제 방법이 있고, 그, 그거 말고도 이제 케넨, 세주, 라칸 이렇게 삼 에이피니까 사실상 카타까지 에이피 가면 사 에이피 돼서 충분히 이제 에이디 가기 괜찮은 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상대 미드가 아리인데, 아리 같은 경우는 아리가 초반에 보면 기본 그 체급이 되게 안 좋거든요. 방어도 이십일에다가 와저는 뭐 평타긴 한데 이게 체력이 육백육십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도란, 도란 반지로 체력을 칠십 올렸는데 육백육십이니까 그냥 기본 체력은 오백구십이거든요. 근데 이제 카타를 보면 이제 기본 체력이 한 육백, 한 육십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거 팔백팔십 빼면 육백칠십이잖아. 그니까 이제 카타는 그냥 롱소드를 사도 이제 이 도란 반지를 산 아리보다 피, 그 체력이 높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아리가 초반에 되게 그 기본 스펙이 저열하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기본 스펙이 안 좋은 애를 상대할 때 이제 롱소드에다가 점화를 들면 은근 되게 따기가 쉬워요. 피가 좀 훅훅 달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리 상대로 좀 이 렙이나 삼 레벨 때 쇼부를 볼만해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쇼부 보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스타라던가 뭐 르블랑도 있고 레넥톤이나 세트 쇼부를 좀 못 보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애들 상대로는 뭐 심파를 갈 생각이어도 그냥 텔포를 들 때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조금 이제 기본 설명 느낌이었고, 일단 카타 세주 시너지 되게 좋아서 세주가, 와, 이걸 풀을 빼. 진짜 미치긴 했다. 이거 순보가 다 와가지고. 그니까 이거 근데 그게, 그게 있긴 해요. 방금 되게 그, 그니까 이게, 이게 위치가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카타가 그니까 적당히 호응할 거리만 되고 세주가 이게 큐플을 박아서 그 다음에 W랑 들어가면 플래시 쓰기 전에 카타가 이제 그 순보로 붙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쓰고 난 다음에는 이미 이제 세주아니 그 기절 걸리고 플래시를 써도 이제 그 위치에 충분히 그 데미지 넣을 수 있어가지고 좀 진짜 억까하기 좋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그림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근데, 근데 세, 세주 입장에서 살짝 그 위치가 애매하긴 했어요. 이게 보면 여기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Q를 써가지고 이제는 풀 써도 좀 애매하단 말이야 위치가. 그래가지고 좀 더 쬐다가 뭐 Q플 맞추면 좋긴 한데, 근데 뭐 Q플 썼는데 그냥 아리도 풀로 빼면 같이 그니까 반응하면 되게 깔끔하게 빨리는 거기도 해서 그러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플래시 되게 아무것도 안 쓰고 뺐으니까 뭐 나쁘다고 볼 순 없죠. 그래도 맞지, 아쉽다 정도지 이건 확실히. 근데 카타 좀 하는 사람이어서 그런가 방금 이제 그 플래시 박아야 된다 그거 되게 좋았고, 쫀 거는 쫀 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 카타가 지금 스킬이 다 있잖아요. 기절 걸리고 그 다음 이제 그 이평에다 W 데미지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 플래시 써도 피 좀 빠지고 그럼 이제 카타가 큐 이평 점화로 마무리할 만도 해서 그냥 잘 쓴 것 같은데 적당히. 근데 이게 그니까 잘 쓴 건 거라고 생각을 하면 진짜 이 카타 세주 시너지가 좀 사기긴 하다 확실히. 이거 상대 입장에서 좀 그니까 풀 짤만도 한데 쬐으면 죽을 만도 했어. 그게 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아리가 초반에 체급, 그 기본 체급이 되게 안 좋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런 게 여기서도 나오는 거죠. 진짜 몇 대 안 맞았는데 약간 죽을 각까지 나왔잖아. 그런 느낌에서 잘 긁었다. 아 이건 좀 아쉬운데? 그니까 얘가 이런 거 진짜 짜잘한 거긴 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그니까 라인전 세게 하고 싶은 건 알겠어? 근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되게 잘 때렸단 말이에요. 근데 카타 챔피언 특성상 이제, 이제 이 타임부터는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 타임부터 카타가 아리를 잡으려면 아리가 그냥 이 라인 한, 한 요 정도? 이 정도보다 더 나와야 되는데 이 피아리가 지금 텔포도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걸어 나올 이유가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라인도 지금 이 상태고. 그럼 이제 카타는 여기서 그냥 아리를 더 압박할 이유가 없는 거야. 차라리 오히려 이제 카타가 이거 라인에 좀 시간이 오래 끌리면 아리 입장에선 여기 타워 끼고 카타 그냥 편하게 때릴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Q 압박 그 던지는 것보다는 그냥 라인에 그 스킬 써가지고 그냥 빠르게 지우고 집탐 잡거나 뭐 로밍턴을 잡거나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라인전 세게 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제가 말한 대로 이제 그 바로 이제 했다고 하면 지금 카타 이 위치가 아니라 한 요쯤 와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뭔가 빨리 가면 뭔가 나왔겠죠. 조금 더. 아직 상황을 안 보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 큐 이 렙을 던져도 이게 그 여기서는 그러니까 딱 이득을 볼 게 없었다 해야 되나? 카타가 그러니까 이게 딜교를 해서 재미를 보기가 힘들어요. 상대가 그냥 피가 뭐 반피 이하로 빠져 있어도 카타가 템이 어느 정도 이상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그 그냥 적당히 이제 사리기만 해도 카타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건 집 갔다가 이거 아 집을 안 가? 이거는 정석은 집을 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이거는 그 무조건 집 가야 되는 상황인 건 알죠. 아 근데 아텔이 아니었구나 카타가. 근데 텔이 아니어도 집을 갔었어야 했긴 해. 이거 이거는 말 안 해도 알긴 알 텐데 그래도 이제 보는 사람이 있긴 하니까 말해드리면, 이게 저는 가, 그 같이 텔이라 생각하긴 했는데, 아 피가 이제 피가 그래도 뭐 포션도 있고 피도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거까지는 오케이. 그래서 이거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이랄 그 집에 안 가고 버틴다 이것까지도 할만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라인을 밀면은 좆되는 게, 라인을 미는데 이제 아리가 텔 타고 와서 카타가 라인을 밀다가 아리가 이제 오면 빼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라인은 이미 어느 정도 아리 쪽으로 밀려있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그냥 아리가 프리징 해버리면 카타 집 타임도 아예 안 나오고, 그렇다고 카타가 진짜 무근본 로밍을 갈 수 없거든요. 프리, 그냥 프리징이 박혀버리면 여기서는 그냥 카타가 할 수 있는 게 진짜 무근본 로밍 가는 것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그냥 라인전 끝나고 이제 그냥 진짜 극단적으로 돼버리는 거여가지고, 그럼 거기서 그냥 게임의 그 기본적인 그 틀이 약간 박살나는 거거든요. 그냥 미드 라인전이 박살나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리가 뭐 텔을 타도 이제 뭐 그냥 바로 라인을, 라인을 다 지울 수 있다. 그러면 그래도 뭐 프리징 당하는 거 조금 감안해도 그 다음에 라인 다 지우고 그냥 집 갔다 와서 뭐 조금 손해본다 이런 거 이제 뭐 감수할 만한데, 또 이게 이 사 레벨의 대포웨이브 그냥 미는데 한 세월 걸려가지고 이거 미는 거는 진짜 상대를 너무 무시했다 이건. 실제로 근데 아리가 무시당할 짓을 해가지고 텔을 안 써가지고 이거 이거 근데 원거리에 Q 던지고 밀면 아니 그래도 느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좀 더 빠르긴 하거든. 이게 그 미니언 뒤에 순보 탄다, 그러니까 이 뭐 뒤쪽 원거리 미니언에 순보 탄 다음에 Q를 원거리에 던지고 단검 두 개 주면 원거리가 빨리 지워져서 Q를 근접에 던지는 것보다 조금 더 라인이 빨리 지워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속도가 안 돼가지고. 뽀삐가 너무 쬐는데 풀을. 와 뽀삐 진짜 최, 최악, 최악의 플레이였다. 죽을 수가 없는 건데 사실. 풀도 있고 난입이어가지고. <laughs> 아 그니까 이러면 골드 얼마 있지? 천삼백. 아 이거 이거 순보 너무 너무 감정적이었다. 이거 죽을 만도 한데? 끝까지 따라하면 때리면? 아 스킬을 안 맞아서 끝까지는 안 되겠다. 아 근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고쳐야 돼요. 이런 거. 여기서 순보 타는 거 너무 건방졌어. 그 이제 치는 거랑 별개로 그냥 여기서는 이제 그 킬도 닦고 지금 골드도 천이백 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라칸이랑 세주가 미드 와서 이제 이, 했단 말이야. 그리고 라인이 딱 이렇게 있고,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얘네 힘 받아가지고 그냥 라인을 빠르게 지우고 집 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괜히 이제 아리랑 신랑이 하는 거는 좀 이러면 이제 집탐이 또 꼬이는 거라 그게 이제 문제임.
여기까지 그냥 빠르게 하고 맞는 거 그냥 어쩔 수 없다 하고 뒤쪽에 미니언 순보 탄 다음에 집을 찍던가 해야 되는데, 사실 세주랑 있을 때 라인을 최대한 빨리 밀고 집까지 이제 각을 잘 썼어야 했는데, 이렇게 하면 또 결과론적으로 집타임이 안 나왔잖아요. 사실 이 피로 이제 라인 서 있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게 라칸이랑 세주가 미드 붙은 거라 합법적으로 이제 집각이 그 집타이밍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카타가 괜히 이제 미드에서 좀 까불다가 집타임 안 나오고 또 이제 한 턴 이게 집타임이 안 나오면 또 문제, 이게 문제가 뭐 카타가 뭐 씨에스 압박 받거나 뭐 경험치 압박 받거나 뭐 솔킬 위험이 있거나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이게 카타 턴이 안 남아요. 이게 이제 여기서 깔끔하게 집 갔다 오고 이제 그 다음 라인부터 해가지고 이제 한 육 레벨 찍히고 나면 라인 클리어가 될 거거든요. 육, 칠 레벨부터. 그럼 이제 그때부터 라인 지우면서 그럼 이제 그때부터 턴이 나오는 건데, 이렇게 이제 집 못 가고 있으면 이제 이게 여기서 집 못 가는 거만큼 계속 이제 턴이 늦춰지는 거여가지고, 그럼 턴이 이제 늦춰진다는 거는 뭔가 이제 try 할 수 있는 각 같은 것도 계속 안 나온다는 거니까, 그럼 이제 뭔가 성장할 수 있는 확률이 늘, 좀 줄어들겠죠? 지금 이 시간만큼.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좀 아쉽다. 최대한 이제 칼타임 잡는 게 중요하다. 그래도 세주가 집타임 잡아가지고 되게 좋게 집타임 잡아주긴 했네. 이러면 사실 제가 방금 말한 게 조금 뻘쭘해지긴 하는데, 근데 이제 기본적인 이론은 그렇다. 일단 템 되게 깔끔하게 나왔고, 지금부터 할 건 그냥 되게 뻔하죠. 이제 그냥 라인 지우고 정글이랑 같이 움직이기.
칼날의 춤 어때?
아, 이건 좀 <laughs> 네, 애매하다. 전 약간 요런 거 안 하는 게 낫다는 그거긴 한데, 근데 이게 또 아예 안 할 수도 없는 게, 그러니까 아예 안 해버리면 상대 입장에서
여보다 빨리.
오히려 아리가 이제 그냥 카타 그냥 라인에만 스킬 쓰고 빼버리면 계속 빼는 식으로 반복을 하면 아리 입장에서 뭐 이제 카타를 정글이랑 같이 잡거나 아니면 이제 압박하면서 그 피 압박하는 그런 이제 그러니까 스킬 샷 맞춰 잘 맞춰가지고 피 압박해가지고 이제 그 뒤에 라인 못 밀게 압박하는 그런 식의 이제 플레이도 가능하긴 해서, 이제 카타 입장에서 이제 아리 적당히 때려가지고 그냥 이 거리 나오면 킬인데? 조금 애매하다 이런 피. 애매해서 그냥 Q 던지고 빼네. 근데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여기서 지금 카타 시점으로 볼게요. 와, 근데 맵에 진짜 와드가 하나도 없네? 일단 어찌됐든 시야가 하나도 없다, 안 잡혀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laughs> 이게 좀 그 무섭긴 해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도 뭐 다, 여기서 뽀삐에다가 뭐 와도, 그러니까 미드를 와도 뭐 어느 정도는 내가 이제 드리블 할 수 있다라는 이제 믿음 있는 거 이제 알겠거든요. 그것까지는 오케이 좋아. 근데 여기서 아니 뭐 여기 와드 박, 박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심지어 쓰레쉬도 안 보인단 말이야 계속. 여기서 그리고 아리도 이러고 있어. 여기서 그냥 이제 아리한테 갖다 박는 건 너무 그 도박 아니에요? 너무 도박에다가 좀 너무 너무 용감한 거 아니야 이건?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 방풀이야. 카타 그냥 대놓고 위치 보이고 있고 상대 위치 안 보이고 아리 이렇게 있고 여기 와 여기 시야도에 안 잡혀 있는데 이걸 지울 거면 무조건 여기 와드는 박아야지. 그리고 여기서 그냥 쓰레쉬 그랩 날라오면 나가리 되는데? 아니 이게 세주가 그 무빙을 주든 말든 그냥 여기 와드는 무조건 박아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그 그랩 날라오는 걸 플래시로 반응할 뭐 자신 있다고 하면 사실 할 말이 없긴 한데 와드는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뭐 자신 있어서 지우는 것까지 오케이. 이게 뭐 아리에다가 뽀삐기도 하고 뽀삐 육도 아니고 그러니까 적당히 뭐 내가 드리블할 자신 있다 오케이 알겠어. 근데 여기서 <laughs> 그 쓰레쉬도 안 보여가지고 그냥 쓰레쉬가 보이고 있다 그럼 뭐 와드 안 박는 거는 이제 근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순보가 그러니까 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 쓰레쉬가 서 있으면 카타가 반응을 할 수가 없어 진짜. S급 프로 아니면 이걸 어떻게 반응을 해. 여기서 와드 <laughs> 아리도 지금 여기 있어서 아리한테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 갑자기 그랩 날라오는 걸 반응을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너무 이제 근거가 부족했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요약을 하면 카타는 그냥 그냥 카타는 사실 좀 그니까 적당히 자신감 있게 그냥 진짜 적당 그냥 적당하게 플레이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카타의 한계이기도 하거든요. 카타가 사실 그니까 이제 제가 말한 뭐 집 타이밍이라던가 그런 이제 그런 건 사실 이제 카타의 실력이다 이다 보다는 이제 미드의 실력이잖아요. 그니까 이제 그 카타로라는 챔피언의 이제 그걸로는 사실 이제 뭐 완전 뭐 고점이나 그런 게 없긴 한데 암튼 그래서 이제 카타로만 보면 사실 카타는 문제가 없거든요. 이 판에서 지금까지 그냥 카타는 이제 그냥 무난하게 했는데 상대팀이 이제 대처나 그런 게 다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카타가 잘 풀린 느낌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나쁘지 않긴 한데 이게 상대가 그니까 못할 플레이를 바라보면 바라면서 이제 게임을 하는 거는 사실 좀 뭐 아래 티어에서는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분은 고tier를 바라보는 분이니까 그럼 이제 상대가 못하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뭐 못하면 이제 사실 운이 좋은 거죠. 그냥 운 좋아서 내가 아 잘 풀려서 게임을 이겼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는 있는 건데 이제 피드백의 방향은 상대가 이제 못하는 걸 바라기보다는 그냥 최대한 이제 내가 깔끔하게 플레이하는 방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고.
파랑팀 더블 킬.
이건 좀 위험한데? 이게 그러니까 왜 위험했냐면 이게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게 여기 와드를 무조건 박았어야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아리가 따라오는지는 확인을 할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 상황이 이제 끝나고 그냥 아리가 내 위에서 내려오고 있고 카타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이제 이거 상황 끝나고 아리가 같이 내려와서 요쯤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카타랑 만났어. 아리가 이제 그 궁도 있고 하면 카타 가지고 좀 놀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턴에는 카타 데미지도 썩 안 나와서 거기에다가 이제 아래쪽 그 오는 애들이랑 합류돼가지고 하면 좀 쪼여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와드 한 개 박아놓으면 그래도 좀 위쪽 시야도 따져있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이게 너무 위험하다? 좀 계속 좀 근거가 없다 이 플레이가. 제가 이제 카타 할 때 강조하는 게 좀 죽지 말라잖아요. 이제 이런 게 좀 데스를 줄여랑 좀 관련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 이제 이거 지울 때 여기 박는 거랑 내려올 때 여기 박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뭐 세주랑 발맞춰 움직이는 건 좋긴 한데 이게 제이스가 정보가 있었나? 잠시만요. 내가 못 봐가지고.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케넨이 해가지고 풀 빼고 많이 하긴 했네. 근데 아 이거는 좀 그 너무 그거다. 너무 억지다. 이제 여기까지는 오케이? 아 여기까지도 말이 안 돼 사실. 여기서 이제 제이스 안 보이는 거 보고 그냥 아 무조건 집 갔겠다 생각을 하고 이쪽 시야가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를 그냥 이 솔방울 타고 넘어가서 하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여기서 솔방울 여기 여기서 하니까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면 심지어 라인도 이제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까지 들어가면 이제 그냥 턴을 너무 이제 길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잡을 수 있어도 하면 안 되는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너무 도박이야. 이쪽 시야가 하나도 없는데 막 그리고 이게 라인도 지금 여기 그 애가 타워에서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좀 너무 이제 근거가 없다 플레이에 좀. 와 근데 잡긴 했네?
상대가 아쉬워.
제, 제이스가 이상하게 욕심부려서 잡긴 했는데 아니야 이거 갈만했어 집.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쳐맞고 여기까지 쏘고 여기서 이제 안 보였지? 그럼 이제 십팔 초에서 그 이제 안 보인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빼는 시간에서 이십 초, 이십 초에 집 찍는다고 생각할게요. 이제 집 찍어, 이제 집 찍었어. 그럼 카타가 이제 좀 애매하긴 한데 이거 그니까 이게 보였어도 못 끊었을 것 같은데? 보였어도 못 끊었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제이스가 내가 이 초도 그 유에이 주긴 했는데 제이스 입장에서 이 라인이 여기 있다 보니까 더 뺄 이유도 없긴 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도박이야. 그냥 끊었을 수도 있긴 한데 굳이 이 도박을 해야 되나? 이게 그니까 이거는 도박이고 그 다음 이제 이 미드를 가는 거는 그냥 그 기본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진짜 기본적인 플레이인데 이 기본적인 플레이를 한 다음에 이제 뭐 도박을 하는 건 그래도 할만해. 좋아. 근데 이제 그냥 이 미드 손해를 보면서 이걸 해야 된다? 이걸 잡아도 문제가 뭐냐면 그냥 아리가 이제 이 라인 밀고 타워 치거나 지금 뽀삐도 봇에 있잖아요. 그냥 얘네랑 같이 가서 네 명이서 bottom 압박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된다. 그럼 이제 bottom도 되게 힘들 거란 말이야. 지금 상대 bottom도 지금 유리하고. 그게 맞아. 너무 너무 좀 그니까 날먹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이, 이 플레이는 그냥 잘못된 게 맞아. 이건 이건 무조건 잘못된 게 맞아. 카타가 날먹챔이라는 건 저도 동의를 하는데 이게 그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카타가 라인전이 아리한테 졌어. 그래서 아리랑 그냥 라인전에서 이제 같이 라인이 도착했을 때 같이 이제 라인이 도착해서 가운데서 딱 만났어요. 이때 그냥 라인을 서서 서 있는 게 괴로워. 힘들어. 그러면 이제 그래도 도, 이런 도박 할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카타가 딱히 힘들 게 없단 말이야. 그냥 아리 무시하고 라인도 내가 먼저 밀만도 하고 그냥 나 천천히 이제 나 할 거 하면서 그냥 좀 팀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좀 확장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것만 이제 해도 괜찮은데, 굳이 이제 내가 이런 거 손해, 손해 보면서 아리한테 이제 성장할 턴도 주고 그럴 이유가 없다? 이 판은 결과론적으로 지금 되게 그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거든요. 전령이랑 박아서 뭐 top도 좀 까기도 했고 해서 나쁘진 않은데 이게 너무 결과론적이란 말이지. 이게 여기서 이제 제이스가 무리하는 미래가 아니라 이제 그니까 제이스가 그냥 집 그냥 고분고분 찍은 이제 평행세계라면 그냥 카타는 진짜 완전 헛걸음한 거에다가 그러면 이제 그냥 미드 손해만 왕창 보고 애매해지는 그런 그림 나오는 거라. 아, 이거 정말 아쉬운데. 아, 이거는 제가 카타로서 피드백을 할 거리가 있다, 있다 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뭔 마인드인지 알 것 같거든. 아리가 지금 코어템이 나오기 전이고 카타 내셔도 나왔고 지금 이게 카타 점화 카타여서 조금, 그리고 아리가 지금 그 루비수정 같은 걸 안 갔어요. 그냥 이거 양피지에다가 증표의 고소 가서 몸이 지금 되게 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적당히 잘 긁으면서 하면 이제 아리가 궁이 있어도 잡을만 하거든요. 그냥 적당히 좀 잘 긁을 수만 있으면. 그래서 약간 그걸 노리는 것 같은데, 근데 어찌됐든 아리는 지금 일단 그 플래시 여부를 몰라도 일단 확실하게 궁이라는 생존기가 있어가지고 약간 확 죽여, 확 약간 데미지를 확 넣어가지고 아리가 이제 궁을 써도 이제 그 궁을 쓴 써도 이제 그냥 점화에 약간 죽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구도를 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니까 그 미니언을 먹는데 순보를 썼으면 그래도 뭐 아리 템 딱 주우면서 그 턴에 잘했고, 여기서 점화 거는 건 좀 에바였다. 점화 안 걸고 약간 간 쟀다가 그냥 차라리 그냥 그냥 큐이고 큐이알 박은 다음에 점화 걸었으면 아리가 궁 좀 뭐 늦게 쓰거나 하면 잡을만도 했을 것 같은데 점화 너무 빨라가지고 이 점화가 이제 그 약간 그 이 심리를 <laughs> 보여주는 거여가지고 아리 입장에서 이제 점화까지 박히면 확실하게 좀 위기의식 들고 궁을 더 짤 이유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너무 깔끔하게 살았다.
다음엔 도망가라고.
까비.
이 선조들이.
이거 풀 쓰고 이렇게 같이 준 거 아쉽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봤을 때 이제 이 결과를 말하면 일단 너무 턴을 오버해서 쓰는 버릇이 있고, 이게 아까도 그 아까 아까 미드에서 제가 그 벽 넘어 벽 너머에 와드 박아라 이거 말할 때 그 상황 있잖아요. 아리랑 이제 싸울 때 그때도 그렇고, 이게 카타의 킬각은 카타의 그 그러니까 딜교 킬각은 그러니까 카타는 딜교하는 하는 챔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딜교를 하면 좀 애매하게 하게 끝나. 왜 와이? 딜교하고 같이 반피가 됐어? 그럼 대부분 카타가, 카타가 불리해. 카타가 바로 이제 데미지 넣을 수 있는 아무리 많아봤자 큐이알 뭐 한 두 팀의 점한데 상대 입장에서 이피보다만 그 많으면 그냥 그 압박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적당히 적당히 진짜 적당히 거리 유지만 하면 되는 거라. 근데 이제 카타는 그럼 피 빠지면 일단 유지력 하나도 없고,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상대 입장에서 이 피보다 많으면 압박을 받을 이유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상대 미드한테 오히려 압박도 받아야 되고, 뭔가 이제 합류나 그런 것도 각 진짜 예쁘게 나오는 거 아니면 좀 각이 애매해지고 오히려 턴만 꼬이게 되는 거지. 물론 이제 이게 카타가 라인을 밀려고 할 때 상대 미드가 좀 같이 되게 세게 좀 그 압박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같이 좀 그 싸워서 힘을 맞춰야 될 때가 있긴 한데, 카타 입장에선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건 썩 기분이 안 좋다는 거죠. 카타는 라인, 라인 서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더 편하니까. 그래서 이제 딜교랑 그냥 킬각이랑 같은 개념으로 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시점 뒤로는 그냥 이제 딜교한다 느낌보다는 그냥 킬각 본다 느낌 가야 된다고. 애, 애랑 좀 신랑이 할 거면 죽일 각까지 확실하게 보고 그거에 맞게. 약간 이게 좀 그니까 확실하게 안 돼가지고 지금 이 상황, 지금, 지금, 지금 이 판에서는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썩 그니까 확실하지 않은데 억지로 이제 킬각까지 이으려고 하니까 괜히 좀 애매하게 되는 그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 확실하게 하고 안 되면 그냥 움직이는 쪽 선회하고, 이게 제 생각엔. 아무튼 아리랑 같이 죽었고 망한신 나왔고. <coughs> 와, 짱 아프다. 야, 이거 지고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사실 그 계속 이어지는 건데, 여기서 top 가가지고 그러니까 카타가 이렇게까지 그 저 공사공 제이스한테 쳐맞을 이유는 없단 말이야. 차라리 여기서는 그냥 정직하게 가지 말고 돌아서 가면 뭔가 카타가 먼저 좀 때리면서 각을 뭐 재거나 그런 식으로라도 되는데, 여기서 너무 의미 없이 맞아가지고 사실 이 시점에서 이제 끝났어. 여기서 이제 어쩔 수, 여기서 이제 그냥 방금 여기서 왔는데 다시 집을 가야 되는 상황이 나와버린 거니까, 그냥 카타 입장에서 이거 top 충분히 어느 정도 지키면서 이 제이스랑 그냥 여기서 이쪽 내려와가지고 렌즈 돌리면서 그냥 여기 살짝만 뭐 확인해주고 핑크 박으면 박, 박을 거면 박고, 그 다음 와서 그냥 제이스 타워 칠 때 살짝 때려두면 이렇게 압박 제이스 못하고, 그럼 이제 카타가 뭐 궁은 빠져도 피도 뭐 얼마 안 빠질 거고, 그 다음 이제 라인 지우면서 뭐 계속 이제 움직이거나 그런 식으로 좀 주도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그냥 와서 이제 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수동적으로 된 게 너무 좀 아쉬운데? 여기서도 그냥 계속 맞고, 이게 카타가 되게 잘 컸단 말이에요. 사실 이게 스타트가 진짜 좋은데 그냥 여기서도 이렇게 이제 맞고 그냥 시간 그냥 계속 흘러가고 이러면서 좀 그 그냥 좀 시간 계속 흘러가면서 이게 이런 게 계속 썩는 거란 말이야. 계속 뭔가 이제 내가 성장을 멈, 성장이 안 멈추면서 계속 뭔가 할 수 있는 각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런 아까 아리한테 아리 그러니까 아리한테 시간 쓰는 거랑 이런 거랑 이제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확실하게 할 거는 하고 아니면 이제 그냥 진짜 깔끔하게 딱 목표만 완수를 하고 이제 할, 할 거야 되는데, 아까 아리랑 라인전 할 때 기준에서는 그냥 목표가 이제 라인을 지우는 거였던 거죠. 내가 아리를 확실하게 뭔가 완전 잡을 그 이제 뭐라 설계까지 해서 그런 게 아니면, 그다음 여기서 top에서도 이제 내가 top 그냥 라인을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할 거 하는 건데, 여기서 근데 이제 제이스가 있어가지고 그냥 라인 지우긴 좀 힘드니까 이 방금 이제 상황도 괜찮았고 해서 그냥 제이스 살짝 때리고 뭐 잡을 수 있으면 잡, 잡으면 완전 제일 좋고, 근데 그 못 잡아도 그냥 적당히 때리고 이제 라인 지우고 다시 이제 할 거 하고 그런 식의 그림이 돼야 되는데, 좀 그 할 거를 할 거에 좀 그 비중을 덜 둔 것 같아요. 여기선 그냥 애매하긴 하다. 근데 뭔가 하기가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요. 그냥 적당히 잘했고. 와 뭐야 잘했는데? <laughs> 근데 자야 궁 있었는데 왜 그냥 죽냐? 되게 깔끔하게 잘 잡고 그냥, 그냥 진짜 방금 깔끔하게 주면서 자야가 그냥 궁턴을 못 잡았네. 좋긴 하다 플레이. 이런 거는 근데 이제 그니까 이건 뭐 상대가 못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그냥 진짜 이런 건 그냥 잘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게 좀, 이게 매판 상대가 그니까 완전 백 퍼센트 할 거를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좀 내 말에 모순이 있긴 한데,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그냥 각 보이면 이제 해봐야지 좀 실력이 느는 거긴 해서 결과로, 결과도 되게 좋고 이건 되게 좋다. 이런 건 지금 기본적인 이제 그 게임 그 틀 안에서 플레이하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나만의 각이 보일 때, 그럴 때 이제 좀 한 번씩 하고 이제 그런 식의 그게 돼야 되는데, 이제 기본적인 걸 개나 줘버리고 그렇게 하면 이제 너무 게임을 대충대충 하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야궁 빠졌고 이젠 게임 터졌다. 근데 이젠 이제 지금 턴부터는 이제 벨트 나올 거거든요. 이 다음 턴에 벨트 나오고부터는 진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서 이제는 그냥, 그냥 되게 기분 좋은데? 이제 게임이 그냥 이제 어느 정도 터져버려가지고 이제 상대 입장에서도 좀 약간 게임 막 하는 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 그냥 달달하게 <laughs> 달달하게 그냥 잡아주고. 와우. 그러니까 약간 카타는 근데 요런 느낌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약간 님들 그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관전 강의할 때도 조금 이제 그 약간 강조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제 카타리나 운영이 야, 초반, 초반에 찌끄레기잖아요. 찌끄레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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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미, 채미, 채미 그래 그냥 어쩔 수 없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니까 발이 발이 풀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좀 교전 같은 거에서 이득 계속 연달아 보면서 게임 굴려서 좀 되게 깔끔한 깔끔한 카타의 그 승리 패턴? 되게 되게 깔끔하다. 그니까 그니까 노잼으로 가다가 딱 한번 딱 한번 시동 걸리면 그때부터 좀 달리는 거, 이게 카타거든. 그냥 그게 근데 카타 실력이야. 그거랑 초반에 잘 버티는 거랑 그게 제일 중요하지. 카타는 그거밖에 없어요. 이러고 서렌 나오나 이제? 아, 여기까지.
Got no time to be complacent. You only got one life to go make a statement. Everything you want, it'll all be waiting. So put your mind to it and you can become greatness. So don't quit, don't stop, push through it. You got dreams, one life, go do it.